네, 반갑습니다. 우리가 사는 집의 이창현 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서울 테라스 신축빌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사 층 중에 단독으로 쓸 수 있는 테라스 세대인데요. 오늘 보실 구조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각각 방 사이즈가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타입인데요. 자, 주변에는요, 어, 서서울공원이라고 있습니다. 서서울공원 아시는 분들은 규모가 상당히 큰 공원이죠. 호수공원도 갖추고 있는 규모가 큰 공원입니다. 그래서 서서울공원 도보로 사 분이면 이용 가능합니다. 산책을 즐겨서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또 참고가 되실 것 같고요. 자, 오늘 물건은요, 주차장도 편리합니다. 겹주차 없이 전부 다 일렬 주차로 백 퍼센트 주차 다 가능하고요. 전기차 충전 시설까지 또 갖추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서울 신월동입니다. 자, 신월동 단독 왕테라스 찾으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내부 영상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관이고요. 신발장은 거울 포함되어 있는 키 큰 장 준비되어 있고요. 외설 서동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중문도 슬라이드 중문으로 하나 들어가 있네요. 자, 내부 들어왔습니다. 오늘 보실 타입은요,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, 거실 앞에 왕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. 자, 거실부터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바닥은 포세린 타일 마감되어 있는데요. 줄눈 시공까지 끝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소파 자리는 오 인 소파까지 배치 가능할 것 같고요. 아트월 자리도 넉넉하게 공간 준비되어 있고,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, 공기 순환기 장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집은 에어, 시스템 에어컨이 총 세 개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이 집은 테라스가 메인이니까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열 평 규모의 왕테라스가 마련되어 있고요. 현재 이 건물에서는 이렇게 테라스 세대는 마지막 한 세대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. 보시면은 어닝까지 또 설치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, 실외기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또 빼주셨어요. 자, 주변에 보시면 이 정도면은 막혀 있진 않습니다. 앞에는 좀 더 높은 건물이 있긴 한데요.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세대는 사 층입니다. 자, 이 정도 사이즈의 테라스 정말 훌륭합니다. 여기서 인조잔디 깔고 바베큐까지 식구들과 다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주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귿자 동선의 주방이고요. 아일랜드 식탁 준비되어 있고, 냉장고 자리, 주방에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삼 구 인덕션 마련되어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 투톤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주방 옆에 첫 번째 방이고요. 양창 시공되어 있습니다. 환기시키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, 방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들 방으로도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자, 메인 욕실이고요. 보니까 메인 욕실에도 줄눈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. 변변기 세면대, 끝에 샤워 수전까지 다 달려 있고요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도 꽤 널찍하고요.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, 양쪽으로 창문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퀸사이즈 침대 무난하게 다 들어가고요. 화장대, 수납 가구도 어, 채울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입니다. 그리고 뭐 부부 욕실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
자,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방 사이즈가 다들 괜찮네요. 에어컨도 준비되어 있고요. 자, 이 방도 자녀방으로 쓰시기 적당하신 사이즈로 작은 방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내부 모습 같이 살펴보셨는데요. 자, 이 집은 테라스가 메인입니다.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도 다 가능하시고 전기차 충전 시설까지 있었습니다. 자, 서서울공원 가까우니까 산책하시는 것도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분양가 여러분 사억대입니다. 자, 서울에 이렇게 왕테라스를 누릴 수 있는 신축 빌라였습니다. 사억대 괜찮은 금액으로 나왔으니까 문의사항 상담번호 연락 주시고요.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